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나눔의 손길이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천교구 사제단이 인천과 대구의 취약계층을 위해 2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전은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인천교구 사제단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이웃들을 위해 통큰 나눔에 나섰습니다. 인천교구장 정신철 주교를 비롯한 사제 355명은 성무활동비의 절반을 모아서 마련한 성금 2억 원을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대구대교구에 각각 1억 원씩 전달했습니다. 인천시청을 찾은 정신철 주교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생각하며 나눔에 동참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먼저 사제단, 성직자들이 먼저 자기 것을 내놓음으로써 이걸 통해서 우리 지역사회 또 한국사회에 5,000명을 먹이신 기적처럼 서로 나눔과 보듬음의 사회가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인천교구 신부님들이 어떻게 보면은 한 달 생활비 모두를 거의 이제 봉헌해 줘가지고
박남춘 인천시장은 천주교가 미사를 중단하면서까지 방역에 협조하고 귀중한 성금도 기부해줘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사순 시기에 또 부활을 앞두고 있는 이 저기에 그래서 교구장님께서 이렇게 미사나 이런 거 다 정말 하지 않으시고 하는 그런 어려운 결정도 내려주시고 도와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희들은 너무 큰 힘이 되고 감사한데 또 이렇게 성금까지.
박 시장은 신자들이 하루빨리 미사를 봉헌할 수 있도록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고 정주교는 기도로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우리 인천시 방역도 최선을 다해주고 계신데 하여튼 저희도 끝에 뒤에서 많이 기도로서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네.
인천교구 사제단이 전달한 성금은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인천 지역 취약계층의 생활시설 방역과 감염병 예방물품 지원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한편 인천교구 사제단은 오늘 대구대교구에도 성금 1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